이렇게 잘 먹혔을 때, 그 다음에 기다리지 말고 바로. 여러분, 여러분 안녕하세요. 테니스의 신, 신코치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백핸드, one hand, 백핸드, 어, 드라이브 발리 스트레이트 방향, 스트레이트 방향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 자, 지난 시간에 크로스 방향 할 때는 약간 타점을 앞에다 놔야 된다 그랬죠? 근데 스트레이트이기 때문에 내 무릎 오른쪽 발하고 어깨 사이에 그 내 몸통 안에서 임팩트가 좀 이루어져야 스트레이트가 나오겠죠. 이 방향상 이런 느낌으로 맞아야 되니까 약간 타점이 조금 크로스하고는 약간 다릅니다. 그래서 앞에서, 그리고 좀 높이 있을 때, 그리고 약간 어프로치 모양으로 몸이 들어가면서, 뭐 허리를 많이 돌리는 샷은 아닙니다. 그리고 그냥 체중을 이동하는 샷, 체중이 들어가면서 땅, 내 샷이 잘 막혔, 막혔, 먹혔을 때 상대가 밀려서 짧게 들어오는 거를 기다리지 않고 빨리 처리하는 샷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위험 부담은 약간 있어요. 노바운드로 바로 치려고 하면은 아무래도 딱 바운드 되고 잡았다가 땅 치는 볼보다는 뛰어 들어가면서 그 타이밍을 맞춰야 되기 때문에 약간 타이밍이 좀 안 맞을 수도 있습니다. 하여튼 하지만 그거를 기다리지 말고 빨리 처리할 수 있는 요거 연습을 해야 돼요. 이 샷도 분명히 필요하기 때문에. 그래서 스윙 발, 스윙 발리라고 그러죠. 스윙, 스윙 발리나 또는 드라이브 발리라고 그러는데, one hand 드라이브 발리, 요것도 one hand 치시는 분들은 연습을 좀 하시면은 뭐에 도움이 되냐면, 이게 어느 정도 공이 이제 떠 있는 공은 힘이 있기 때문에 내가 힘으로 같이 이렇게 좀 잡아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근력의 힘이 조금 좋아질 수 있어요. 그래서 바운드 돼서 여기 치는 샷도, 샷보다 요 노바운드로 치는 샷을 연습을 하면은 좀 공을 제압할 수 있는 요 근력의 힘이 좀 생깁니다. 그래서 약간 두 가지 효과가 있어요. 실전에서 내가 쓸 수 있는 효과도 있지만, 연습으로 내가 무게 있는 공을 어, 치는 그런 효과적인 연습이 있어요. 그래서 바운드 되는 공이 왔을 때 조금 여유 있게 더 칠 수 있는 그런 연습 방법으로도 아주 좋은 어, 샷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연습을 많이 해보세요, 여러분. 그냥 기본 스트로크 스윙도 같이 좋아질 수 있기 때문에. 자, 한번 여러분 보겠습니다.
자, 내 샷이 여기서 이렇게 잘 먹혔을 때, 그 다음에 기다리지 말고 바로. 자, 이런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기다리지 말고 바로. 이걸 연습하면은 기본적인 스윙의 근력이 좋아져. 내가 어느 정도 힘으로 잡아야 되기 때문에 라켓은 항상 좀 미리 빼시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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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네. 자, 간단하게 보여드렸습니다. 여러분, 노바운드로 오는 공이기 때문에 내가 어느 정도 임팩트 순간에 약간의 힘으로 제압을 하긴 해야 돼요. 그냥 스윙으로 치면 좀 날릴 수도 있고, 그 다음에 거리가 짧아졌기 때문에 항상 아웃되지 않게 거리를 잘 인식을 하고 조금 길지 않게, 기본 뒤에서 치는 스트로크의 스윙 크기로 치면 좀 아웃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임팩트 순간에 순간적으로 딱 공을 좀 탁 잡아채야 돼. 들어가면 딱 누르면서 잡아채야 되거든. 그 느낌을 한번 연습하면서 느껴보시면 백핸드 원핸드의 근력을 기르는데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됩니다. 이 연습을 꼭 한번 해보세요. 네, 앞모습도 보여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 <laughs>
자, 어깨를 이렇게 많이 트셔야 돼요. 어깨를 틀고 해서, 그 다음에 체중 이동이 들어가면서 약간 점프를 한다. 아우, 공이 짧다.
자, 간단하게 보여드렸습니다, 여러분. 어, 체중이 약간 이렇게 들어가야 돼요. 이거는 체중 어프로치 샷하고 의미가 비슷한데, 체중이 항상 점프로 들어가주면서 스윙의 회전력을 이용하는 샷이 아니라 몸의 체중을 이용하는 샷이다. 그리고 임팩트 때 내가 약간 힘으로 잡아야 돼. 그렇지 않으면 날리기 때문에. 노바운드의 공은 힘이 아직 살아있기 때문에 그 힘을 잘 이용을 하되 내가 약간 제압을 한다. 요 느낌을 가지고 요 드라이브 발리를 연습을 많이 하면 이 근력의 힘이 좀 휘두르는 근력의 힘이 좋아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한번 연습해 보시고 시합 때도 기다리지 말고 들어가면서 그냥 치는 거지 뭐. <laughs> 멋있지 않아요? 선수들 이런 거 칠 때 멋있는데 위험 부담은 좀 있지만 어, 시간적으로 되게 상대가 준비하기 전에 빨리 처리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다. 자, 오늘 영상 여러분 여기까지 알려드렸습니다. 어, 많이 봐주시고 구독, 좋아요, 알림 사랑입니다. 여러분 안녕. 다음에 또 봐요.